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금연상담전화의 금연상담사입니다. 혼자 금연하기 힘드시죠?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연 시작일을 정해볼까요? 금연을 시작할 때는 과중한 업무와 같은 심리적 부담을 주는 시기는 피하고 새로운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이삿날이나 기념일에 시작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금연 시작 이후 일, 이 주간은 술자리와 같은 모임에 참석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을 위한 최종 점검을 하겠습니다. 가족, 직장 동료, 친구들에게 본인의 금연을 알리고 스스로의 약속에 대한 책임감을 갖도록 합니다. 담배, 라이터와 같은 흡연 관련 도구를 없애고 집안을 청소하세요. 입이 심심하더라도 커피나 탄산음료와 같이 카페인이 든 음식은 오히려 흡연 욕구를 자극할 수 있으니 올바른 간식거리를 준비하세요. 새로운 마음을 갖도록 사우나나 치아 스케일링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금연 첫날입니다. 흡연 욕구가 심하다든지 여러 가지 어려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그에 따른 행동 지침을 알려드립니다. 흡연 욕구가 심한 아침에는 물이나 과일 주스를 마셔 첫 담배의 유혹을 이겨냅니다. 식후에는 흡연 욕구가 심하기 때문에 이를 이겨내기 위해서 양치질을 하세요. 그 밖에 흡연 욕구나 스트레스 시 심호흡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금연 삼 일째에는 금단 증상이 가장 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로 신경과민, 불안을 느끼게 되며 그럴 때에는 대신 준비한 먹거리나 물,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심호흡과 함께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금연 칠 일째에는 심각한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시기를 지났지만 지속적인 유지를 위해 상담이 필요합니다. 담배를 피운다고 해서 스트레스가 해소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긍정적인 생각으로 스트레스에 대처하세요. 흡연 생각이 들지 않도록 바쁘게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여가 시간에는 친구를 만난다거나 혼자 보내는 시간을 줄여보세요.
이 주가 지난 뒤부터는 금연 유지와 흡연 욕구에 대해 상담합니다. 술은 담배를 더 생각나게 할 수 있으니 되도록 마시지 말아주세요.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 채소와 과일 위주로 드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저축한 담뱃값으로 가족들과 영화 관람을 하거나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연 후 좋아진 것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금연으로 인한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본인에게 맞는 알맞은 운동을 선택하셔서 규칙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삼십 일 동안 금연에 성공하셨습니다. 금연 성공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생길 수 있는 흡연 욕구에 대해 미리 금연 상담사와 의논하고 재흡연 방지를 위한 행동 지침을 받습니다. 향후 십일 개월간 유지 프로그램을 통해 지속적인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금연 상담 전화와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세요. 금연 성공을 기원합니다.